선물.
무슨 선물이야?
와.
어?
그, 몰라.
무슨 선물인데? 어?
뜯어봐야지 알지.
쏘지 알아?
뜯어볼까?
어?
뜯어봐.
뜯어본다고? 어, 뜯어봐. 이건 뭐야?
여보!
어?
여보! 응.
뭔데?
기차 레고야.
기체레고야? 이 주인이 갖고 싶었던 거야? 어?
응. 나랑 아빠 다 같이 해야 돼.
아, 같이 해야 된다.
아, 여기 같이 돼 있는데.
준이야, 기분 한번 얘기해봐. 어때?
아니.
응?
재밌고. 좋아.
할아버지한테 고맙다는 얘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엄마 친구 정말 맛있어.
그랬어?
우리 카드한테 얘기했는데.
어, 그랬어? 두 남매가 아주 그냥 어? 크리스마스 선물 삼매경이네. 와, 준이는 연구한다. 허리 아파? 책상 위에서 하자 그랬어 아까.
책상!
아니, 너 책상 위에서.
아, 내 책상.
보면 행복하다고?
아니, 이 눈이 있잖아. 이거, 이거 눈 맞추고 있어.
<laughs>
엄마 이거 봐봐! 엄마! 하고 시작해. 우와. 내가 지금 근데 내가 다 만들 거야. 아, 칼날.
아주 행복한 크리스마스네. 응, 벌 야, 아직 십 퍼센트도 안 한 것 같은데?
아, 십 퍼센트는 했어, 아까.
어?
아니.
십 퍼센트도 아직 안 한 것 같은데.
아, 십 퍼센트는 했어, 나는. 아, 근데 너무 안 나와. 이거 안
둘이 근데 뭔가 맞추는 거는 똑같네. 그지?
어?
준이는 레고를 맞추고, 누나는 퍼즐을 맞추고, 누나는 오백 피스, 준이는 칠백 피스.
퍼즐. 아니, 칠백 피스? 겁나 많네?
어, 혼자 많지.
나?
어. 각자의 영역에서 열심히들 사는구만. <laughs> 여보. 각자의 영역에서 아주 열심히들 사는구나, 아주 그냥. 어?
또.
<laughs> 야, 어디 귀칼은, 어?
어! 어!
아까의 의지와 많이 다르게 좀 막 꺾인 것 같다. 어? 힘들어?
에.
어. 첫, 첫 피스 못 하겠는데?
어! 아니, 오백 피스가 처음이잖아, 나.
어, 첫 피스 도전해볼 거야, 그러면?
나 맨날 삼십사 피스 정도만 했는데 지금 갑자기 오백 피스를 하니까 손이 너무 아파.
바로 다 들어왔어?
괜찮아,
다 됐네. 거의 맞았을 텐데? 마지막 조각. 우, 완성!
<laughs>
우, 수고했어. 수고했어.
와, 나 하루 만에 맞췄는데?
그러니까.
뭐지?
그 접착제 역할을 하는 건가, 태양아?
바이오 시멘트 정도.